그래서 꽉 잡으면 아, 명존세 이런 거 있잖아요. 명치 꽉. 여기도 혈자리거든요. 여기 손가락 집어넣으면 끝까지 쑥 들어가요. 팍. 안녕하세요, 김한겸입니다. 오늘은 재밌는 얘기 할 겁니다. 혈자리로 사람을 마비시킬 수 있다. 아, 굉장히 많이 물어보는 내용이에요. 저 한의대 처음 들어갔을 때 제 친구 하나 뭐라 그랬냐면, 야, 장풍 빡 가능하냐 그랬거든요. 뭐 혈자리 마비 빡, 사람 기절 팍. 오늘 그거에 대해서 말씀드릴 겁니다. 우리가 무협지를 볼 때 딱 때리는 부위 있잖아요. 팍팍 때리는 부위. 그 부위가 실제로 다 혈자리라고 부르는 것들이에요. 혈자리는 존재합니다. 그것 때문에 저희 침도 놓고 그걸로 먹고 사는 거니까요. 근데 이 혈자리들이 몇 개가 있어요? 라는 질문을 되게 많이 하거든요. 그러면 어디 어디 있나요? 그러면은 엄청 많아요. 옛날에는 삼백육십오 일이기 때문에 삼백육십오 개라 그랬었거든요. 사실 그거보다 훨씬 많아요. 이 혈자리들이 치료 목적으로도 쓰지만 굉장히 중요한 기관들을 많이 지나갑니다. 숨골이라 그러는 거 있죠. 이제 기도, 인후부 이런 부분들을 지나가는 것들부터 시작해서 중요한 신경이나 혈관들이 지나가는 곳들이 혈자리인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그런 부분들을 자극을 하면 원하는 만큼 마비를 시킬 수도 있죠. 그리고 침도 사실은 이렇게 뾰족한 것만 생각하시겠지만 우리가 또 도침이라 그래서 흔히 말하는 블레이드, 칼처럼 생긴 일자 드라이버 같은 침이 있어요. 일자 드라이버. 그걸로 찌르면은 신경 딱 끊어버릴 수 있죠. 혈자리에 그냥 팍 꼽아놓으면 신경 뚝 끊어지겠죠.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요즘 같으면 의료사고, 옛날 같으면 무공을 폐위시켜버리겠다. 그리고 우리 왜 있잖아요. 명존세라고 왜 명치 어, 세게 때리고 싶다. 명치도 한의학에서 말하는 혈자리 중에 하나예요. 그리고 맨날 태권도 가면 뭐라 그래요? 이거, 이거 주먹 찌를 때 인중, 인중, 인중 얘기하거든요. 인중이 뭐예요? 대표적으로 유명한 혈자리예요. 그런 부분들이 다 인체의 급소가 되고 굉장히 약한 부위고 신경이나 혈관이 지나가기 때문에 얼마든지 뭐 무공 폐위시켜버릴 수 있죠. 근데 장풍? 이건 안 돼요. 한의학에서 말하는 기는 그런 게 아니에요. 그리고 왜 저런 거 있잖아요. 기를 푹 밀어넣어준다? 그것도 안 돼요. 자, 이제 옛날 얘기를 하나 할 거예요. 천구백칠십이 년도에 닉슨 대통령이 중국이랑 이제 방문할 일이 있었어요. 방문을 해가지고 중국 애들이 뭔가 보여주고 싶었을 거 아니에요. 뭘 보여주냐? 침으로 마취를 시키는 걸 보여줘요. 사람이 눈도 번쩍 뜨고 있는데 침으로 마비, 마취 딱 시켜가지고 배 팍 가름 막 이런 걸 보여준 거예요. 닉슨이 이게 뭐야 이렇게 되거든요. 그래서 그걸 보고 깜짝 놀라게 되는 계기가 있었고요. 실제로 이제 경희의료원, 이제 경희대에서 하는 경희의료원 한방병원에서도 뭐 이제 맹장수술이라든가 아니면 우리 저거 있죠. 제왕절개, 씨색이라고 하는 그 제왕절개 같은 것들도 침으로 마취시켜가지고 애를 꺼내는 그런 수술들을 한 기록이 있습니다. 마취약을 쓸 수 없는 사람들한테는 침이 굉장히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을 텐데 그런 일이 많지 않고 마취약이 훨씬 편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마취약을 많이 쓰는데 가능합니다. 그리고 저희 그거 나오잖아요. 아이언맨 투였나요? 쓰리였나요? 이거 그 아크 원자력 있고 침 빡 꽂은 상태에서 심장 수술하거든요. 그런 것들이 대표적인 예라고 할 수 있죠.
자, 그러면 침술마비에 침을 놔가지고 마비시키는 건 최고 장점이 뭐냐? 우리 이빨 뽑아봤죠, 사랑니. 사랑니 뽑으면 뭐예요? 마취약 딱 넣잖아요. 그럼 어떻게 돼요? 막 침 쫙 그러잖아요. 그래서 막 친구 만나면 어, 안녕 막 이렇게 되는데, 마취를 하면 근력도 떨어지고요, 감각도 없어져요. 그래서 만져도 막 모르잖아요. 그래서 막 혀 씹고 막 좋아하잖아요. 근데 침술 마취하면 뭐 좋은 게 뭐냐? 감각에 대한 것들도 그대로 느끼지만 통증을 못 느끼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통증은 못 느끼고 움직일 수는 있고, 그래서 의식도 있고, 굉장히 장점이 있죠. 그런 면에서 마취를 하면 어, 어느 단위에서 건드리냐가 사실 정해지거든요. 그 신경 자체를 마비시킬 거냐, 아니면 신경에서 통증으로 가는 채널만 마비시킬 거냐, 이게 차이가 있거든요. 신케지메라고 들어보셨죠? 왜 그 일본 애들이 생선 딱 잡고 이렇게 침 착 집어넣으면은 생선이 딱 기절해가지고 꼼짝도 못하는 거. 그리고 또 뭐 있냐? 이과생들은 아실 거예요. 쥐 딱 잡아다가 꼬리 딱 당기면은 순간적으로 쥐가 딱 이렇게 되거든요. 그게 뭐냐면 척추를 끊어버리는 거예요. 척수를. 일자드라베 같은 걸로 그 신경절 빡 끊으면은 못 쓰게 만들 수 있거든요. 생선에다가 침 꽂는 거라든가, 아니면 아까 이제 쥐 가지고 하는 것들. 그리고 이제 대표적으로 누구나 해봤을 거 한 가지 있어요. 왜 손 해서 눌러서 잼잼잼 한 다음에 하 하면서 이거 돌리면은 손 쥐 쫙 오잖아요. 이것도 대표적으로 사실은 그 혈자리로 마비시키는 겁니다. 이게, 이게 사실은 정중신경이라는 게 지나가는 곳인데, 거기를 갖, 여기도 혈자리의 하나거든요. 그래서 여기를 갖다 오랫동안 압박을 하면 신경이 마비가 되면서 손이 저리가 되죠. 그런 것들도 다 이제 혈자리를 이용한 마비의 일종입니다. 하나 중. 아까 말했던 그런 신경들이 지나가는 혈자리들에다가 침을 놓거나 자극을 세게 주게 되면 그 신경들 마비가 와가지고 팔 못 움직이거나 이렇게 팔이 갑자기 툭 떨어지거나 이런 식으로도 할 수는 있죠. 근데 아까 말했죠. 현대사회에서 그거 하면 뭐예요? 의료사고예요. 큰일 나요. 근데 우리 대표적으로 저거 있어요. Saturday night palsy.
Palsy.
토요일 밤에 마비라 그러는 거거든요. 토요일에 나이트를 가요. 그래서 누군가를 만나요. 그래가지고 둘이 이렇게 팔베개 하고 잤어요. 그냥 손만 잡고. 그러고 나면 아침에 어떻게 되냐? 팔이 안 움직여 이렇게 돼가지고. 어, 팔이 이상해 막 이런 얘기 하거든요. 그러면 그 머리 무게 때문에 그 혈관이 압박된 것 같잖아요. 실제로는 신경이 압박돼가지고 신경이 제 역할을 못 해가지고 안 들리는 거예요. 들으라고 신호를 주는데 못 듣는 거죠. 이게 마비가 돼가지고. 그리고 막 만지면 막 감각 이상하고 막 영원히 안 돌아올 것 같은데 금방 돌아오죠. 팔베개 하고 잤더니 팔이 저려요. 잼잼했더니 팔이 저려요. 뭐 양반다리 오래 했더니 팔이, 다리가 저려요. 이런 거 하잖아요. 그런 거는 다 신경계통의 문제입니다. 혈관이 아니라 그 신경이 어떤 방식으로든 눌려가지고요, 제 역할을 못하고 있다가 이렇게 해소되는 순간에 신경 쪽으로 전달이 쫙 되면서 막 화하고 열감 있고 막 그런 느낌 나죠. 그거 다 신경계통의 문제들입니다. 자, 엔딩으로 알려드릴 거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누구나 아는 거라서 시시한 거. 요거 합곡이라는 데예요. 사실 이게 혈자리예요. 우리 뭐 할 때 쓰죠? 다 아실 거예요. 배 아플 때, 두통 있을 때, 뭐 할 때, 뭐 오만 원대 아플 때 다 쓰거든요. 맞아요. 그 합곡혈이라는 거는 원래 인체 상부에 문제가 생긴 것들을 조절하는 자리예요. 그래서 배 아플 때랑 두통 있을 때 합곡 눌러주시면 좋고요.
수능 이미 끝나버렸지만, 자, 신문혈이라는 데가 있어요. 우리 이거 마우스 지지대 뼈 알죠? <laughs> 이렇게 하면 모두가 알 거예요. 마우스 많이 쓰면 여기 튀어나온 뼈 있잖아요. 아시죠? 굳은 살 배기고 그러는 거예요. 그 자리에 바로 밑에 부위가 있어요. 바로 밑에 부위. 바로 밑에 부위에 살짝 움푹 들어간 부위가 있거든요. 요 자리를 우리 뭐 볼펜 끝 같은 걸로 살짝 눌러주면 이렇게 정신적으로 스트레스 받아요, 긴장돼요, 떨려요 이럴 때 반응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볼펜 끝으로 누른다고 빵꾸나게 빵 찌르면 안 되고요. 그냥 오목한 걸로 자극을 준다는 느낌으로 보시면 돼요. 어디라 그랬죠? 마우스 패드 뼈 <laughs> 밑에 눌러주시면 됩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저희는 그럼 다음에 보겠습니다. 안녕.